오늘은 전원주택단지의 아름다운 정원을 감상하러 왔습니다. 자연석을 쌓고 건조목으로 울타리를 했습니다. 한쪽에도 자연석을 쌓고 건조목으로 울타리를 했어요. 대문도 아주 세련되게 하셨습니다. 한쪽에는 누운 향나무가 자리를 잡고 있네요. 다른 쪽에도 향나무가 대문을 향해서 누워 있습니다. 바닥에는 잔디를 깔고 현관으로 이르는 길에는 인조 대리석을 깔았습니다. 잔디에도 잡풀이 하나도 없이 관리를 잘 해줬어요. 근데 오늘 나무 이파리가 떨어져 있군요. 대지 삼백 평에 주택은 삼십오 평 되겠습니다. 여기는 밑에 자연석으로 돌리고요. 조그만 동산을 만들었습니다. 연못도 있고요. 고기가 춤을 추고 있습니다. 동산 위에는 자연석을 놔서 바위솔과 눈향나무가 올라가고 있군요. 이끼가 바닥에 이끼가 끼어 있습니다. 저 위에도 자연석 위에 이끼가 끼어 있고요. 넝쿨이 담쟁이가 올라갔습니다. 자연석으로 돌려서 연못을 만들었습니다. 연못가에는 그림 같은 자연석이 있군요.
눈향나무도 있고요. 여기는 작약도 있습니다. 여기 바이솔도 있고요. 일년생 화초도 눈에 보입니다. 물소리가 나네요. 고기가 아주 잘 보이고 있습니다. 소나무가 연못을 향해 누워 있어요. 키가 삼 미터 오십, 폭이 이 미터 오십짜리 소나무가 연못을 향해서 누워 있습니다. 그 옆에, 그 밑에도 눈향나무 옆에 자연석을 놨는데 어떤 형상이 있는 것 같아요. 거기에 바위솔이 올라가 있습니다. 아주 아름답게 컸어요. 저 위에도 가문비나무가 있고요. 소사나무도 있습니다. 야생화와 눈향나무가 아주 조화를 이루고 있어요. 여기 소사나무 분재가 있습니다. 여기는 그네가 있습니다. 집 앞에도 베란다를 냈는데 베란다 앞에도 화단을 만들어서 장미가 활짝 폈고요. 야생화를 심었습니다. 들어가는, 현관 들어가는 입구에는 앵두나무를 심었습니다. 키가 이 미터 되는군요. 한쪽에는 대추나무를 심었습니다. 대추가 사과대추, 왕대추군요. 아주 보기가 좋습니다. 먹음직스러워요. 밑에는 자연석으로 돌리고 야생화꽃이 활짝 폈습니다. 우물가에도 파라솔을 놨는데 그 옆에도 야생화와 장미가 많군요. 저쪽 곁에는 철쭉과 해양목으로 띠를 둘러서 정자를 놨습니다. 근데 위에 지붕이 좀 색다르요. 정자를 놓고 쉴 수 있는 공간을 마련했습니다. 여기는 살구나무가 있고요. 여기는 머루가 있네요. 밭은 한 다섯 여섯 평 있는데 열무도 심고 김장도 심고 무도 심으셨습니다. 깨도 심고요. 이 앞에는 화단을 해양목으로 이쁘게 단장을 했습니다. 여기는 살구나무가 하나 있고요. 뒤에는 전나무가 키가 사 미터, 폭이 삼 미터짜리 전나무가 있습니다. 그 옆에는 철쭉이 있고요. 해양목, 아니 향나무가 또 사 단으로, 삼 단으로 전지한 것이 있습니다. 대문에는 향나무가 누워 있어요. 오시는 손님 반갑게 맞이하고 있습니다.
그걸 정리해 놓으니까 좋지. 이게 내가 항상 마음에 다시 저걸 해야지 해야지 했는데
그게 아니고
금방 그게 눈에 보였잖아.
한다고 했으면
거기 한다고 뭐 내가 여러 차례 얘기했는데
안 했어.
당신이 못 알아들어. 또 어디 한번 보여주니까 내가 그런 느낌이 어디 있어?
하얀 거
뭐?
산을 한번 다시 볼까요? 연못과 산을.
뭐?
플라스틱 하얀 거.
그거 뽑아낸다고 했잖아.
그거 뽑아가지고 뭐 어디다
고기가 아주 선명하게 잘 놀고 있습니다.
위에 있는 거하고 이걸 뽑아가지고 여기다 나는 보일 수 있다.
오는 손님 반가워서 꼬리를 흔들고 있어요.
콘크리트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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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뽑고 그러니까 접지 말고.
여기다 한다 소리를 안 했어.
내, 내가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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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다.
오래전부터 마음을 그렇게 묶고 있어.
말을 했어야 돼.
오늘은 두 부부가 합심해서 아름다운 정원을 가꾸신 가정을 방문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